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국면이 완전히 판이 바뀌고 있습니다. 어제도 헌법재판소에서 열린 탄핵 심판 재판에서 이 민주당에게 유리할 것으로 보였던 증인들의 말이 자꾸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중도 성향 김형두 재판관까지도 곽종건 전 특수전 사령관에게 말이 자꾸 바뀌고 있다고 경고성 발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윤 대통령의 지지율은 폭등하고 있고 정당 지지율도 국민의힘이 민주당을 앞서는 여론조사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전한길 씨를 지금 민주당이 잘못 건드렸습니다. 민주당이 이 역사 강사인 전한길 씨를 구글에 신고하겠다 이렇게 말한 순간부터 지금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그동안은 그냥 부정선거 의혹 제기 정도였던 전한길 씨가 이제 윤 대통령 탄핵 반대 집회의 선두에 섰습니다. 전한길 씨는 내일은 대구에서 그리고 다음 주에는 광주에서 이 윤 대통령 탄핵 반대 집회에 참석합니다. 방금 전 이 전한길 씨가 유튜브에 다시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작심하고 이재명과 더불어민주당을 두들겼습니다. 이재명 대표에게 분명하게 경고했습니다. 조기 대선은 없다. 꿈 깨라. 지금 윤 대통령의 지지율이 50% 이상 나오는 여론조사가 있었습니다. 이걸 보고 그러면 국민 50%가 내란 동조 세력이란 말인가? 지금 상황이 전한길 또 이번에 이영돈 PD가 부정선거 다큐를 찍는다고 합니다. 선수들이 속속 입장하면서 판이 변하고 있습니다. 반면 민주당은 지금 이재명과 비명계 간의 내전이 시작됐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을 융단 폭격합니다. 자, 민주당이 역사 강사 전한길 씨를 내란 선전선동 혐의로 고발키로 하자 전한길 씨가 자기 마음에 안 든다고 고발하냐, 민주당은 국민을 개돼지로 하느냐, 이게 민주주의 맞냐며 민주당을 맹폭했습니다. 자, 방금 전 자신의 유튜브 채널 꽃보다 전한길을 통해 전한길은 민주당에서 나보고 수사받으라고 이야기했다. 수사? 이 역시 고발한다는 것과 똑같아. 경찰에 요청하는 것이자 수사받으라고 압력을 넣는 행위라고 비판했습니다.
전한길 씨는 선관위를 비판하고 선관위의 의혹을 제기하니까 민주당이 나를 고발했다. 이번에는 헌법재판소의 불의한 재판관들에 대해서 국민에게 알리니까 민주당에서 또 수사받으라고 압력을 넣었다. 그럼 이제 민주당이 답변해봐라. 헌법재판소와 민주당은 한톡송인가? 이렇게 따져 물었습니다. 윤 대통령 지지율이 50%를 넘었는데 그러면 대한민국 국민 50% 이상이 내란 동조 세력이라는 뜻이 된다. 대통령 지지율은 자꾸 오르고 민주당 지지율은 자꾸 내려가니 다급한 모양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헌법재판소는 엄연히 독립된 기관이라고 나와 있는데 한 방에 또 신뢰를 깨뜨린다. 전엔 카카오톡 검열하고 여론조사 기관 본인들 지지율 낮게 나오니까 여론조사 기관 압박하고 스카이데일리 광고주 불러서 협박했다. 국민을 개 돼지로 아느냐고 호통을 쳤습니다. 자, 전한길 씨의 특징은 이렇게 강사로서 강의를 하는 이 설득력 있는 전달력입니다. 유튜브를 통해 이번에는 작심하고 민주당을 두들겨 패기 시작했습니다. 이어 자기 마음에 안 든다고 카카오톡 검열하고 유튜브들 고발하고 이게 민주주의인가? 앞서 1970, 1980년대 민주화 운동을 했던 분들 답변해보라. 지금 민주당이 하는 것 짓이 이게 지금 민주화인가? 정말 창피한 일입니다. 전한길 씨는 입틀막, 입을 틀어막는다. 국민들한테 표현의 자유를 막는 게 민주화가 맞나? 답변해보시라. 더불어민주당이 아니라 더불어고발당, 더불어독재당으로 이름을 바꾸라고 비꼬기도 했습니다. 한편 이 영상에서 전한길 씨는 단호하게 말씀드린다. 조기 대선은 없다. 야당과 언론에서 조기 대선이 있을 때 이재명 대표 몇 퍼센트, 누구 몇 퍼센트 하는 여론조사가 나오는 것은 모두 탄핵을 전제하고 부추기는 가스라이팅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조기 대선은 부모님이 멀쩡하게 살아있는데 제사상 차리는 자식 새끼하고 똑같은 짓이다. 윤 대통령은 분명 복귀할 것이다. 대선은 3년 뒤에 윤 대통령 임기가 끝나면 있을 것이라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한길 씨는 2월 8일과 15일 토요일 오후 2시 각각 동대구역 광장과 광주 5.18 광장 입구에서 주말 집회가 있을 것이다. 모여서 주권 가진 우리 국민이 목소리를 내자. 침몰하는 대한민국을 살려내는 주인공이라는 것을 직접 보여주자고 독려했습니다. 전한길 씨가 참여한 여의도 집회, 부산역 광장 집회는 엄청나게 대박을 치게 됐습니다. 전한길 씨가 움직입니다. 이제 이재명은 뭐라고 할 것인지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